쌀을 어떻게 잘 씻느냐에 따라서 밥맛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쌀 잘 씻어서 밥 맛있게 하는 방법, 오늘 그 살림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쌀 씻는 가장 큰 목적에 대한 오해들이 많으신 듯합니다. 쌀을 씻는 이유가 쌀에 붙어있는 오염물질 세척이라는 큰 오해를 갖고 계신 듯합니다. 쌀 세척의 가장 큰 목적은 쌀 표면에 붙어있는 미세한 쌀겨를 깨끗이 떼어내는 작업이랍니다. 쌀을 잘 씻으면 쌀겨의 잡냄새를 제거하면서 맛있는 밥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자, 본격적으로 쌀 씻기 들어갑니다. 처음에는 될 수 있는 대로 물을 듬뿍 부어 재빠르게 두세 번 휘저어준 다음 그 물을 빨리 버리고 새로운 물을 부어줍니다. 이 상태로 일 분 정도만 놓아두어도 순식간에 십 퍼센트 이상의 물을 쌀이 흡수해버리니 얼른 물을 부어 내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물속에 녹아내린 쌀겨의 냄새도 쌀이 흡수해버리기 때문입니다. 밥을 주면 쌀냄새가 나는 밥을 만나게 되는 슬픈 사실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처음 쌀물은 손으로 두세 번만 휘 저어서 빨리 따라 버려야 합니다. 두 번째 물을 받아 세척하기 시작하면 두 번째는 물 흡수량도 크지 않고 쌀겨의 양도 얼마 남아 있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씻어도 문제는 nothing입니다. 한번 물에 젖은 쌀은 스무에서 삼십 회 정도 부드럽게 휘저어서 씻어주는데, 쌀은 몇 번이나 씻는 게 적당하냐고요? 가장 적당한 횟수는 세, 네 번입니다. 깔끔을 떤다고 너무 많이 씻어주면 쌀에 남아있는 비타민 비 원도 같이 씻겨져 나가버리기 때문입니다. 도구는 바로 이것입니다. 쌀을 가볍게 씻을 때는 비타민 비 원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손실되지만 너무 깔끔을 떨 때는 오십 퍼센트 이상 사라지기 때문에 쌀을 너무 많이 씻게 되면 물도 많이 흡수하게 돼서 쌀물 맞추기도 아주 힘들거든요. 그러니 쌀은 세네 번 정도 씻어주시고요. 쌀의 상태에 따라 약간 쌀 씻는 방법도 차이가 납니다. 햅쌀일 경우에는 손에 힘을 주지 말고 원형을 그린 듯이 살살 휘저어주시고요. 묵은 쌀일 경우에는 손에 약간 힘을 주어서 힘을 가해서 씻어주세요. 그 이유는 묵은 쌀은 표면이 마르고 냄새가 나기 때문에 표면을 잘 씻어내서 냄새를 제거해주는 게 주 목적입니다.
겉.
그렇게 해서요, 밥을 지으면 밥맛이 그나마 좋아집니다. 잘 씻은 쌀을 물을 적당량 부어서 최소한 삼십 분간 불린 후 밥을 안치시면 맛있는 밥을 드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